대구 죽곡정수장 저류조 청소를 하던 노동자 3명이 맹독성인 청산가스에 질식해 1명이 숨지고 2명이 중태에 빠졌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. 문제는 정수 과정에서 사용할 일도 없고 나와서도 안 되는 물질이 검출됐다는 겁니다. 이례적인 사고에 의문이 커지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슬러지 처리 공정에서의 인위적인 유입 가능성을 포함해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. 안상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3명의 사상자가 난 죽곡정수장 질식사고, 사고가 발생한 저류조 입구에서 맹독성인 시안화수소, 즉 청산가스 47ppm이 측정됐습니다. 저류조 안에는 치사량인 50ppm 이상 청산가스가 가득 차 작업자가 청소를 하러 내려가자 곧바로 쓰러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렇게 고농도의 청산가스가 발생한 데 의문이 증폭되고 있습니다. 낙동강 원수를 거르고 남은 찌꺼기에서 어떻게 맹독성 가스가 나올 수 있느냐는 겁니다. 물 관련 전문가들은 물찌꺼기가 쌓여 부패하면 통상 황화수소나 암모니아가 발생한다며 독성 화학물질인 시안화수소가 발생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또 도금에서나 쓰이는 시안이 정수장에서 나왔다는 건 슬러지 처리 공정에서 인위적으로 유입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합니다.
어떤 연유에서든지 간에 그 시안을 사용했다라고밖에 추정이 잘 안 되네요. 자연계에서 이렇게 쉽게 유래될 수 있는 물질이 아니다 보니까.
환경청도 사례를 찾아보기 힘든 일이라며 화학물질 안전원에서 시료를 채취해 정밀 분석할 예정이고 국과수도 시료를 채취해 발생 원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.
그 내부 안에 있는 거 이제 화학물질 잔류해 있는 화학물질이나 이런 거 정밀 분석을 하고 그리고 슬러지나 이런 거 분석을 해서 원인 조사를 할 것 같아요.
시안화수소가 발생하는 시안은 검출돼서는 안 되는 수질 항목으로 대구 상수도본부 수질검사 결과를 보면 지난 2018년부터 죽곡정수장 낙동강 원수에서 검출된 적이 없습니다. 정수장에서 들어오는 낙동강 원수에서 독성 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는데 원수 찌꺼기에서 관련 물질이 나온 게 더욱 의문입니다. 낙동강 원수 취수와 정수 과정에서 문제가 없는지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철저한 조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. 대구 안실련 등 지역 시민단체는 대구시의 안전 불감증으로 인명사고가 잇따르고 있다며 재발 방지 대책 마련과 함께 맹독성 가스 발생 원인에 대해 철저한 규명을 촉구했습니다. TBC 안상혁입니다.